안녕, 벨라입니다. 오늘 벨라가 준비한 pick a는 당신에게 다른 누군가가 생긴 거니? 라는 주제로 카드를 준비했어요. 마음에 드시는 번호 골라주시면 되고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오 초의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번호 고르셨죠? 그럼 리딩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리딩 할게요. 일 번 분, 그에게 누군가 다른 사람이 생긴 건 아닐까요? 자주 다투시고 자주 그러셨던 게 보이시네요. 더 이상 뭔가가 없어 라는 음, 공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 마음이 가는 사람이 생겼기는 했다. 내 욕심은 생겨, 욕심껏 생겼는데 아마 이게 에스엔에스나 어떤 그쪽에서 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그렇다고 뭐 관계가 지금 발전돼 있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혼자 아, 이런 사람을 만나봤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까지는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지금은 마음 쓰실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음, 혹시 이분에게 어, 마음이 점점 움직일 수 있다라고는 보여요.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분은 좀 만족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어, 너무 지금 우리 관계가 어, 좋지 않은 관계로 가다 보니 어, 지금은 지쳐있고 힘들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다라는 카드가 떴어요. 난 마음의 욕심도 많고 감정적으로 굉장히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 그런 욕심이 나는 그런 사랑을 하고 싶은 사람이다. 근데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니 어, 그런 사람을 만났어. 그 사람에게 한 번쯤은 마음이 좀 이렇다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생각은 든다라는 거지만 실천을 하려고는 아직은 하지 못하고는 있어요. 단지 좀 나도 만족감을 할 수, 느낄 수 있는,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하고 싶고 그런 여인을 만나고 싶고 그런 삶을 사는 여자를 만나보고 싶다. 내가 힘들지언정 어, 갈 길이 힘들지언정 한 번쯤은 그런 사랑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다라는 건데, 어, 여기서 또 하나가 뭐 있냐면 나, 내가 이렇게 돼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여성처럼, 지적인 여성처럼 좀 나에게 따뜻함을 베풀어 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된다면 나도 좀 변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신다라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연애적인 조언 카드에서도 이분이 지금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의, 본인의 재정적인 또 경제력으로도 그렇게 크게, 음, 여유롭지는 못하다라는 거예요. 나의 문제가 지금 이런 문제가 있고, 어, 너에게 해줄 수 없는 문제도 있고 내가 지금 다른 사람을 볼 수 없는 문제도 음, 나의 지금 재정적인 문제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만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도 있죠. 대신 나에게 좀 뭔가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좀 사랑하는 데 있어서 좀 낙관적이어졌으면 좋겠고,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 좀 로맨틱한 사랑을 하고 싶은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지 않냐. 그리고 나에게 줄 수 있는 사람, 사랑도 줄 수 있고 나의 힘든 사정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 심리적인 상태에서도 지금 버릴 수 있는 게 있다면 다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거고, 나도 행복해지고 싶은 마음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분의 마음에 지금 행복감을 느끼고 싶은 그 감정이 굉장히 많고, 더 많은 것을 받고 싶고 더 많은 것을 듣고 싶고, 사랑한다, 사랑한다는 말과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듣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본인이 그걸 깨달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받고 있다라는 것도 깨달지 못하고 있는 거고, 사랑함에 있어서 어떤 그 변질적인 사랑을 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금전적으로 좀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분은 내가 돈이 없고 내가 금전적으로 조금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을 만나보고 싶고, 그럼으로 해서 내가 좀 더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 그런 심리 상태가 됐으면 좋겠어. 지금은 너무 힘들고 지쳐 있어. 매일 싸우고 다투고 맨날 지고 이기고를 따지고 하는 것도 지겹다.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마음적으로도 여유가 있지 않겠냐. 나도 그런 사람을 좀 만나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일 번 분의 그분에겐 좀 많이 들어있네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마도 이분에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줄 수 있는 거라면 금전적으로 여유 있게 해주는 거, 데이트 비용을 내는 거, 뭘 하는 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분의 어떤 경제적인 거에 모든 걸 같이 도와주길 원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는 일 번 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만남을 가지신다 그러면 나의 경제적인, 경제적인 문제도 생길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해줘야 되는 사람이고 받기만 하고자 하지 주려고 하지는 않는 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 번은 여기까지 리딩 할게요. 아, 일 번 분의 욕심을 채워주려면 한도 끝도 없으실 것 같아요. 이 번 리딩 할게요. 이 번 분의 그분은 지금 누군가를 보고 있니? 누군가가 생긴 거니? 라고 봤을 때 이분은 음, 현재는 없어요. 아직은 없으시고 이분은 지금 나와의 문제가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과거에도 되게 좋았고 너와 함께 있는 시간들이 즐거웠고 너와 시작하는 단계에서도 굉장히 좋았어. 근데 지금은 고민이 된다라는 거예요. 너의 우울감, 너의 어떤 심리적으로 지금 힘들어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오히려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고 너와 같이 마주보고 있고 같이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다. 그런 마음이 더 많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이분에겐 지금 다른 사람이 들어오지도 않고 있어요. 내가 성공해서 좋은 결과를 내서 우리가 좀 더 풍요로워질 수 있고 풍요로움을 갖고 싶은데 뭔가 자꾸 비밀이 만들어지는 것 같고 우리 관계에 지금 뭔가 서먹서먹함이 만들어지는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자꾸 쌓여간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랫동안 그런 게 있었어요. 색이 낡았죠. 오랫동안 뭔가 너와 나의 이 갈라놓는 듯한 뭔가 이질적인 느낌 이런 것들이 좀 있었다. 말하지 못하는 것들. 네, 조언 카드에서 보면 종교적인 카드가 나오죠. 어떻게 보면 종교의 문제도 있겠지만 서로 살아오는 이념의 문제도 있다. 살아온 세월에 너와 내가 살아온 방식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차이가 너무 느껴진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좀 바꾸고 고쳐야만이 두 분의 관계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텐데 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좀 도움을 받고 그 도움을 받아서 좀 관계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좀 관계를, 저는 종교의 문제는 정말 뛰어넘기가 가장 힘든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종교는 서로의 생각을 굉장히 다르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분과 좀 많은 대화를 하고 내가 무교든 불교든 상대가 뭐 다른 종교를 갖고 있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같은 신을 모시고 신을 믿는 입장이면 대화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시고 서로 이런 문제가 있음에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표현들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의 그분의 심리 상태를 봤을 때는 평화롭고 싶고 좀 안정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 마음이 지금은 좀 합리적으로 바뀌고 싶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부딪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좀 좋은 쪽으로 바뀌든 좋지 않든 뭔가 이 문제에 좀 해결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음. Guild of Dreams 카드가 떠요. 내가 꿈에 그리던 만남이고 그런 사랑이야. 굉장히 사랑하는 감정도 크고 뭔가 내가 성취하고 싶은 그런 사랑이기도 하고 욕심나는 마음이 든다, 드는 사람이기도 한데 지금 이런 문제가 부딪힌다고 해서 이 사랑이 깨져야 되느냐라는 거죠. 본인도 느끼고 있어요. 본인도 이 문제로 인해서 우리 관계를 깨고 싶은 마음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방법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아 보이시고요. 방법을 찾는 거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고자 하니까 도움을 받는 것도 좋지만 두 분의 대화가 가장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화를 해서 안 됐을 때 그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도 늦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번 분들은 음, 서로가 생각하는 마음은 굉장히 사랑하고 애틋함이 많으신데 뭐 하나가 지금 어떤 삶의 가치관이 다르실 수도 있고 종교의 가치관이 다르실 수도 있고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좀 부딪힘이 있으신데 그 부분은 서로가 정말 허심탄회하게 터놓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감추고 비밀을 갖고 그런 마음으로 계속 만나신다 그러면 그분은 오래가기 힘들어요. 그렇게 되면. 아시겠죠? 삼 번 리딩 할게요. 삼 번 분의 그분은 지금 다른 누군가를 보고 있거나 만, 만나고 있을까요? 다투시고 지금 관계가 서먹한 상태인가요? 이분은 지금 자기가 굉장히 상처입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배신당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 나는 칼이 검이 열 개나 꽂혔어. 지금 너무 큰 상처를 입었고 너무 아파. 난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지금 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는 있지만 누군가에게든 조언을 구하고 싶고 조언을 듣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거고 어, 관계를 개선시키고 싶은 마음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네가 떠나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나를 떠나겠다라고 한다면 보내는 주겠어. 하지만 난 뒤에서 너를 계속 지켜보고는 있, 있고 싶어. 널 지켜볼 거야. 내 주변에도 나도 사람이 있지만 아직은 너에 대한 생각이 변함이 없고 넌 나에게 돌아오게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다라는 거죠. 태양 카드가 떴을 때는 너의, 너는 나한테 있어 굉장히 순수한 사람이었고 태양 같은 존재처럼 나에게 있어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근데 이분이 지금 좀 철이 없게 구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태양이 내려쬐는데도 불구하고 발가벗고 어, 말을 타고 해맑게 웃고 있다라는 건 좀 너무 나한테 의지하고 있는 모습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돌아올 거야. 떠난다곤 하지만 다시 나한테 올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더 강하다라는 거고, 나한테 있어 행운이고 복인데 내 갈 길은 하나밖에 없는데 너밖에 보이지가 않는데 내가 어딜 가겠어? 그냥 지키고 서 있을 거야. 그냥 내 자리에 있을 거야. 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네가 올 때까지 난 여기 있을래 라는 생각만 한다라는 거예요. 너의 빛은 나한테 있어서 길찾기야.
네가 나한테 있어야만이 내가 무언가를 하든 어떻게 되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만 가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조언카드에서, 연애적인 조언카드에서도 열정 카드가 떠요. 우린 다시 재회할 수 있어. 재회할 거야. 그리고 다시 화해할 수도 있어. 재회하고 화해하고 우린 다시 열정적으로 사랑할 수 있어. 그러니 돌아오기만 해줘. 돌아와 준다면 어, 다 모든 걸 없었던 것처럼 하고 지낼 수 있어. 그렇게 해줄 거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혼자. Compassion 카드가 뜨죠. 나는 너를 보고 있어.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 네가 그렇게 돌아, 나를, 나에게 가오를 꽂고 돌아갔어도 다시 돌아온다면 나는 그 삶에 대한 연민을 느낄 거야. 네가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네가 오죽했으면 나한테서 떠났을까? 그 마음을 이해하고 받아줄 수 있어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근데 심리적인 카드에서 보면은 넌맥 카드가 떠요. 이분은 그냥 내가 지금 다른 사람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네가 다른 사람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가 돌아오면 난 열, 너와의 사랑을 다시 열정적으로 사랑할 수 있고, 메이춘 카드가 뜨죠. 자극을 받았어. 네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나는 자극을 받았어. 그래서 다시 더 열정적으로 사랑할 거야. 그리고 우리 관계는 다시 좋은 관계로 갈 수 있어. 삼 번 분의 그분은 지금 나와의 관계가 지금 이분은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지금 자기를 떠났다고 생각하는 게 더 큰 문제라고 보여요. 이분에겐 누구도 지금은 없어요. 없고 앞으로도 생길 일은 없어요. 단지 내가 떠나는 거를 지켜봐야 되는 게 더 속이 상하는 거고, 음, 내가 떠날 거라고 생각하는 게 더 지금 힘든 상황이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돌아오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고 화해할 준비도 되어 있고 다시 더 열정적으로 사랑하겠다라는 마음이 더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네, 삼 번은 여기까지 리딩할게요. 삼 번 분은 <laughs> 다른 사람 생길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 이별을 하거나 지금 연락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음, 연락을 하신다면 이분은 언제든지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리딩 하겠습니다. 사 번 분, 음, 그분에게 누가 생겼을까요? 어, 뭐 이렇게 고민하고 계실까요? 뭐 이렇게 고민하고 있고, 뭐가, 뭔가를 숨기고 지금 드러내놓고 있지는 않다. 하지만 나는 내 자리를 지키겠어. 굳이 내가 너를 배신할 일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지금 굉장히 고민되는 게 있어. 무엇이 이렇게 고민이신지 모르겠지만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 말 못하고 있는 자기의 마음이 지금 너무 답답하고 심적으로도 지금 좋지는 않아요. 지금 이분은 음, 본인이 어떻게 보면 보호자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기도 하고, 어, 굉장히 자기는 신사적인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바람을 피거나 내가 누군 다른 사람을 만나거나 할 일은 없어. 그럴 일은 절대 없을 거야. 너를 보호해줘야 되고 너에게 내가 좀 더 자신감을 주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고, 이제 어린아이 같은 너를 보호해줘야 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의 관계에 뭔가 먹구름이 끼어 있어. 먹구름과 흰구름이 끼어 있고 그 관계에서 지금 나는 너무 답답해. 내가 아닌 너에게 누군가가 생긴 거니? 아니면 잊지 못하는 누군가가 있는 거니? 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는 소울메이트라고 생각했어. 근데 너는 아직 과거의 사람을 잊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과거에 매여서 나에게 다 주지 못하고 있는 게 분명히 있어. 그럼으로 인해서 난 답답하다라는 거야. 내가 괜히 답답한 게 아니야. Of Essence가 나와요. Gandhi's of Essence. 넌 나한테 있어서 굉장한, 음, 사랑을 초월하는, 어떻게 보면 넌 나한테 있어 굉장히 중요한 존재인데, 내 영혼 속에까지 존재하는 존, 그런 사람인데, 네가 과거의 사람에 매여서 아직까지 돌아, 나에게 다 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에 나는 너무 힘들고 좀 지친다. 나의 심리 상태도 좀 더 명료해져야 되겠지. 내가 좀 더 어, 간단해져야겠지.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아야겠지. 그런 의식을 갖지 말아야겠지. 내가 소신 있게 행동해야겠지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어, 너와 더 즐겁고 더 열정적인 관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너의 과거의 그 사람과 비교되는 것 같은 기분, 네가 그 과거의 사람을 잊지 못하는 것 같은 것 때문에 내가 지금 고민이 너무 많이 되고 머리가 복잡하고 힘들어. 내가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게 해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누군가를 만날까봐 걱정할 건 없어. 나는 내 자리를 지킬 거고 네 옆에 있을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이분의 이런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신다면 이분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지 마세요. 과거에 누군가와 비교를 한다던가, 과거엔 이랬는데, 과거엔 누가 이렇게 해줬는데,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분은 정말 그 상처에서 벗어나기 힘드실 거예요. 사 번 분은 나밖에 안 보이는 사람이에요. 나만 보여요. 그 누구도 지금 보이지 않는다라고 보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 번 여기까지 리딩 할게요. 오히려 상대가 지금 더 고민하고 있어요. 너에게 누군가 다른 사람이 생긴 건 아닌가라는, 과거에서 과거에 누군가를 잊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더 힘들다라고 보이니까요. 오 번 리딩 할게요.
오 번 분은 이미 마음이 돌아선 상태에서 지금 나를 보고 있는데 나와의 관계에서 지금 대화가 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 답답하고요. Lovers 카드지만 지금 본인의 감정에 어떤 감정인지 충-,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분명 사랑하는 관계였어. 근데 마음이 돌아섰어. 근데 너랑 얘기를 하자 그러면 대화가 안 돼. 답답해. 난 그런 게 싫어. 그러다 보니 지금, 음, 한눈은 팔고 계세요. 이 관계를 끌어가는 게 너무 힘들고 너를 여황제 대접해주는 게 나는 너무 지쳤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관계를 끝낼 생각이 있는 건 아니에요. 단지 지금 좀 한눈을 팔고 있을 뿐 어떤 관계가 만들어진 건 아니라고 보여져요. 단지 너의 그 대단한 자존심과 자만심과 이런 것들을 내가 받쳐주기가 힘들 뿐이야. 그런 모습만 조금 죽여준다면, 어, 이분도 아마 좀 더, 어, 한눈 팔거나 어떤 그런 모습들을 좀 바꾸실 수는 있는데, 음, 지금은 좀 많이 지쳐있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너를 모시고 살, 모시고 만나는 것도 힘들고 모시고 사는 것도 힘들고 내가 아무리 열정적이고 너를 사랑하고 했었다 한들 네가 그걸 알아주겠냐라는 거죠. 내가 그렇게까지 너를 모셔왔고 너를 받쳐주고 했는데 네가 과연 그걸 알겠냐. 어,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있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잠깐 나는 한눈을 팔기는 했어. 하지만 한눈을 팔았다 그래서 그게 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너와 행복해지고 싶은 마음이 더 큰데 지금 그 마음에 행복한 삶을 사는 거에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죠. 너는 항상 숙녀야. 숙녀의 삶을 살아. 이게 뭐냐? 너는 항상 옆에서 보-, 에스코트 해줘야 되고 뭘 해줘야 되는 사람이고 보호해줘야 되는 사람이고 그런 것들이 너무 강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같이 동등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너와 정말 나는 결혼하고 싶어. 결혼까지 가고 싶어. 잘 됐으면 좋겠어. 근데 내가 너를 모시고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 깝깝하다라는 거예요. 힘들다라는 거지. 네가 바뀌어줄 수 있다면 난 기다릴 수 있어. 바뀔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기다릴만 해. 우리 삶에 있어서 이렇게 끝낼, 이렇게 관계가 이렇게 서먹해지고 안 좋아질 순 없잖아. 조금 그런 삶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갖추고 살고 갖춰야 되고 뭔가 다 틀을 맞춰놓고 그렇게 사는 거에서 좀 벗어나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거고, 꼭 기분 있어. 어, 그런 모습에서 모든 걸 다 좀 내려놓고 지냈으면 좋겠다. 서로 좀 자유로워졌으면 좋겠다. 용서하면서 내가 이렇게 마음이 돌아섰던 거에 대해서도 너도 용서하고 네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던 거에서도 나도 용서하면서 서로 자유로움을 얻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서로 사랑하면서 존경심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 나는 너를 받쳐주는 사람이고 너는 나한테 받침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 동등한 관계였으면 좋겠다. 나의 지금 심리 상태는 조금 더 차가움을, 차가움에 지향을 하고 있어.
내면의 지향이 지금 들고 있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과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는 나를 좀 내 생, 내가 내 나를 좀 내세울 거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난 좀 자신감을 가지고 싶어. 자신감 있게 너가 내 여자친구고 내가 네 남자친구고 이런 것들을 다 내세우고 싶어. 긍정적이어질래 이제. 우리 관계를 좀 더 긍정적으로 가자. 내가 잠시 한눈은 팔았지만 이제는 아니야. 이제는 그러지 않을 거야. 그러니 우리의 관계가 다시 전과 같은 관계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오 번 분들은 내가 너무 이분한테 강요를 했나라는 생각도 좀 하시는 게 좋고요. 내가 너무 나만 위주로 생각을 했나라고 하는 것도 좀 돌아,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떤 틀을 만들어 놓은 게 있으시다면 그 틀에서 좀 벗어나세요. 내 그 사람은 나만 봐야 돼. 어, 나, 내가 이렇게 치맛자락이 끌리면 잡아줘야 되고, 내가 밥을 흘리면 닦아줘야 되고, 내가 뭐를 하면 뭘 해줘야 돼. 그런 하인이 아니라 동등한 입장으로 가신다 그러면 두 분의 관계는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오 번 분들은 서로의 동등함을 맞추신다면 괜찮으실 거라고 보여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벨라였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